저는 한 번도 없는데.
Why are we still here? Just to suffer?
얘들아, 얘들아. 내, 니키가 딸기 데워 먹는데. 이거 데워 먹지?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뭔 소리야?
저는 불러야 돼. 소금.
에? 수박에 소금 찍어 먹어?
네.
응?
맞아요. 말도 안 돼.
응?
야, 진짜 이건 소금.
너 말 못 믿겠어. 전자레인지에 딸기 돌린 거.
아, 정말.
지난번 요구르트에 구운 바나나 놓고 막 그냥 뭐 별의별 다 익혀 먹. 저희가 다 외면받았습니다. 지금 상당히 우울하고요. 네. 강아지들도 자본주의에 이끌렸는지 간식만 보고 되게 슬픕니다. 네, 근데 간식 없으니까 휭 가버리는 게 마치 자본주의 사회를 나타내듯이 현실적이었습니다.
One eternity later.
이거 좀
아, 이거 지금 뜯으면은
내가 봤을 때 봉이는 아직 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 니키야.
다 먹어야 돼.
이거는 집에 가져가서 천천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페인, 페인트통 같다. 왜 너 것처럼 행동하냐?
우리 건데, 야. 스페인 거야 이거. 응?
지금 여기 스페인인데 español?
뭐야, 아직도 안 오고 있었어? 아, 진짜. 여기 일곱 명이나 이렇게 ENHYPEN 있는데? 아, 내가 제일 보고 싶다고? 아, 그러지 마. 여기 여섯 명 잘생긴 애들 많은데. 아, 그래도 내가 보고 싶다고? 아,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빨리 와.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진짜.
그냥 넣어볼까요? 안 넣으면 바보예요. 그냥 바보가 내 실컷.
난 바보야. 아, 지금 신발 잘 산 것 같아요.
뭐야, 벌레!
아, 지금 신발 잘 산 것 같아요.
뭐야, 벌레!
아, 이거 내가. 나 갑자기 연달아서 한 줄 알았어. 나
진짜 벌레 너무.
김치에도 이제 소금이 많이 들어가요.
소금이 많이, 맞아요, 맞아요.
자, 두 번째 질문.
Did you Did your friends and family like the Drunk Days music video?
아, 뮤직비디오에 대한 친구들이나 가족들의 반응은?
아. 아, 어, 살짝 문법 틀렸어요.
엄청난데?
오케이. <laughs> 아주 불편한데. 아, 누구지? 아.
자,
What is the
보여주세요.
What is the What is the
What is the
What is the부터 틀렸어요. 일단. What is your이에요? What is your? 멤버의 지목하는 거니까.
What are you doing when you get nervous before you perform?
음.
무대를 하기 전에
What are you doing? 아.
넘어갑시다.
근데 저도 알고 있는데
넘어가. What do you do before? Okay. 네.
넘어가. What do you usually do? Usually.
오! That's right.
What do you usually do?
Yeah.
정원 씨는 뭐 지켰나요? 네.
저 목표가 뭐였죠?
정원 씨는
정원 씨 두 시 안에 잘 정리.
최근에 인장이를 이사시켜서 약간 화제가 됐었어요.
인장이. 인장이는 언급하지 말아주세요. 가든이랑 그 미니언만 언급해주세요.
왜요? 어, 바뀌었어요? 이름 바뀌었어요?
뭐야, 걔 없었어?
아, 안 보셨나요? 아, 아닙니다.
괜찮아요.
어, 나 그 라이브 못 봤어요.
지금 케이오를 빕니다. 다들 기도 한번 시켜주세요.
오케이, 명 죽었어? 네, 그
야, 그거면 그렇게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안 죽었어요. 그러니까 치료 중, 치료 아니 치료 중, 치료.
아니, 아니 죽었다고 뭐야? 식물도 생명이야.
죽었어? 아니,
죽었어 아니.
죽었어가 뭐야?
좋은 곳으로 갔다고 해야지. 좋은 곳으로 갔다고 해야지.
안 죽었다고요. 아니 왜 살아있는 걸 죽여요?
중이구나.
무지개 다리 건넜다.
아, 무지개 다리 건널 뻔했다.
천국에 가셨다.
지금 건널 뻔했다가 이제 문워크로 다시 돌아왔어요.
Hey, is that a wine or something like that? Grape juice.
Uh, can, can we talk in English?
진짜 근데 다 좋아요.
네, 진짜 다.
진짜
Yeah, it's a little bit talk in English for the fans, for the English fans.
Yeah, for the English fans.
Yeah.
I could say My favorite song of Border Carnival is
What's your favorite song? mm,
My favorite
Not For Sale.
Oh, Not For Sale. That's a good one.
I, I, My
Oh, yeah.
Yeah, also like Fever though.
I know, I know.
Yeah,
yeah, I know.
My favorite song
아, Fever, Fever.
Fever.
I mixed up. Birangan.
Oh,
Girl, Girl,
mix up. Yeah, that's that's
Yeah, I like Girl Angan too.
Yeah. Uh, I, I like Fever. I like Fever.
Nobody ask.
I like
Nobody ask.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옛날부터 약간 약간 동남아 여행을 많이 다녔어. 근데 응? 유럽이나 이런 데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
저 유럽 딱 한 번.
아 진짜 나 한 번도 없어.
미국도 유럽이죠? 아니구나.
아메리카. 저 요즘에 그거 많이 듣 그 The Truth Untold. 응?
어디 뭐 그 Truth Untold 한국어로 뭐 방탄소년단 선배님 Truth Truth Untold 뭐야?
틱톡 댄스. 이거 혹시 ENHYPEN 여러분 번역해 주실 수 있을까요?
Truth Untold 그 전하지 못한 진실.
아! 전하지 못한 진실.
Untold.
아, 몰랐네.
난 또 무슨 트리턴 뭐 뭔지
노래 진짜 그거 트위터 진짜.
트리트먼트. 그럼 바로 해볼까요?
바로 해볼까요?
이게 뜯을 때 약간 팁이 있는데 이 코너를 이게 밀면은 잘 뜯긴대 이 이거 이제
아, 그래?
그거 누가 그쵸.
슈가 선배님께서 팁을 주신.
진짜?
그런 게 있어요.
어디서? 아 일단 던
유튜브에서 이렇게.
맞아요.
엠카 첫 무대 때 이제 딱 이거 난 나를 깨워 하는데 이게 입안에 들어간 거예요. 이게 입에 입술에 붙은 거예요.
맞아.
그래가지고 어, 이거 어떻게 하지? 떼야 되는데 하다가 이렇게 먹었어요. 일단 아 입에 먹 머금었어요.
네.
이제 그리고 때가 또 이제 엔딩 요정.
아.
엔딩 요정이라 이게 어쩔 수 없이 하고 엔딩.
Cheers.
음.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있는지 모르는.
라멘.
라면. 와, 냄새는 좋아. 어,
발냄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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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냥 샌드위치 갖다 드셔보세요. 네, 네, 드셔보세요.
음, 맛있네.
오, 드세요.
아, 아,
음. 오케이. 어, 어. 몇 분 남았어? 몇 분 남았어?
일 분 일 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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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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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떻게 말해?
오 초, 오 초 남았어.
Yeah, twelve, yeah.
Oh my god.
몰라 그냥. 구멍. 잠깐 엑스맨. He's X-Men.
Oh my god. 끝났습니다.
Oh my god. What is that, man? What is that?
아, 이거 이거.
This is G.
아.
It's like Heroes of Storm.
그러면 한번 여기다가 그럼 성훈이 형까지
뭐야 뭐? It's like Heroes of Storm.
뭔데 이게?
What did you draw, man?
간단한 거 아니에요?
Is it banana?
뭐 뭐예요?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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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라이팬 놀이. 니키들,
니키 니키 선우 셋.
선우, 선우, 선우. 니키 셋.
니키 니키 아.
그만 저던 쪽에 제발 꺼져버린 챔버.